수술은 기존 수술에서 한 단계 더 발전한 형태입니다. 자동차로 비유하자면 내비게이션은 목적지를 알려주는 장치라면 거기에 자율주행이나 운전 보조 기능이 더해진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수술은 주변 조직 손상과 출혈이 적어서 통증이 확실히 덜합니다. 대부분 2에서 4주면 보행기나 지팡이 없이 걷고 가벼운 일상생활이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인천 나누리병원 관절센터 신균호 부장입니다. 요즘 병원마다 로봇을 이용한 인공관절 수술 광고를 많이 보실 텐데요. 먼저 로봇 인공관절 수술의 개념부터 명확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로봇 수술은 기존 컴퓨터 내비게이션 수술에서 한 단계 더 발전한 형태입니다. 자동차로 비유하자면 내비게이션은 목적지를 알려주는 장치라면 로봇은 거기에 자율주행이나 운전 보조 기능이 더해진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로봇이 하는 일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수술 전 CT나 엑스레이 영상을 통해서 환자분의 무릎 상태를 정확히 분석하고 수술 후 결과까지 미리 예측하고 시뮬레이션합니다. 둘째, 수술 중에 인대 균형과 다리축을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필요하면 계획을 바로 보정할 수 있습니다. 셋째, 예측 설계한 계획대로 0.5mm 단위로 정밀하게 뼈를 절삭해서 사람 손으로는 하기 힘든 오차 없는 수술을 시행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로봇 자체가 게임 체인저가 아니라 로봇을 어떻게 활용하는지가 핵심이라는 겁니다. 특히 환자 개개인에게 맞는 환자 맞춤형 수술을 오차 없이 실행할 수 있다는 점, 그게 바로 진짜 혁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수술 과정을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환자 무릎에 센서를 부착해서 로봇이 위치와 움직임을 인식하게 하고 뼈의 모양, 크기, 정렬 상태를 정밀하게 분석합니다. 다음으로 관절을 여러 각도로 움직이면서 인대 균형을 실시간으로 확인합니다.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환자에게 가장 적합한 수술 계획을 세우고 뼈를 어디서 절삭할지, 인공관절을 어떤 각도로 고정할지를 정하게 됩니다. 로봇은 이 계획에 맞춰 0.5mm 단위로 정밀 절삭을 하고 인공관절을 정확하게 고정합니다. 기존 수술은 기계적 정렬이라 불리며 모든 환자를 똑같이 일직선으로 맞추는 방식입니다. 허벅지 뼈와 정강이 뼈를 기계축의 직각으로 절삭해 하지 전체를 일직선으로 맞추는 방법이죠. 20년 동안 표준으로 정착해왔지만 아무리 정확히 해도 5명 중에 1명은 뭔가 내 원래 무릎 같지 않다, 부자연스럽다는 불편을 호소했습니다. 게다가 최근 연구에서는 이 기준을 지킨 무릎과 기준에서 벗어난 무릎 사이에 인공관절 수명 차이가 없다는 결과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더 넓은 안전범위 개념이 등장했는데요. 쉽게 말해 좁은 차로가 아니라 넓은 차로에서 운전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로봇 수술의 가장 큰 장점은 환자마다 개개인 맞춤 수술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넓어진 안전범위 내에서 환자의 원래 무릎 정렬을 최대한 살리면서 인대 균형까지 완벽히 맞출 수 있죠. 마치 과녁에서 원하는 지점을 정확히 겨냥해 화살을 꽂는 것처럼 로봇은 환자별 맞춤 목표를 오차 없이 실행해 줍니다.
게다가 불필요한 뼈 절제나 조직 손상을 줄이니까 출혈과 통증은 덜하고 환자분들이 훨씬 빨리 걸을 수 있습니다. 모든 환자분께 도움이 되지만 특히 로봇이 꼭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첫째, 무릎 주변에 이전 수술로 인해서 금속판이나 나사못 같은 내고정물이 있는 경우입니다. 기존 방식은 이를 제거해야 하지만 로봇 수술은 그대로 둔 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둘째, 허벅지 뼈나 정강이 뼈에 변형이 있는 경우입니다. 이때는 기존 방식으로 정렬 맞추기가 매우 어렵지만 로봇은 이런 경우에도 정밀하게 수술할 수 있습니다. 셋째, 수술 후 무릎을 자연스럽게 쓰고 싶은 분들입니다. 양반다리나 쪼그려 앉기 같은 한국적인 생활 방식이나 원래 무릎처럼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원하신다면 맞춤형 정렬이 큰 도움이 됩니다. 저는 수술 전에 하지 정렬, 관절 구조, 운동 범위, 인대 균형까지 철저하게 분석합니다. 그리고 CPAK 분류법 9가지 분류 중에 하나로 정확히 분류한 뒤에 안전범위 안에서 원래의 정렬과 기능을 최대한 살리는 계획을 세웁니다. 이후 로봇으로 그 계획을 그대로 정밀하게 실행합니다. 최근 연구는 단순히 로봇과 전통 수술을 비교하는 걸 넘어서 로봇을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환자 맞춤형 수술 방식은 의사마다 조금씩 달라도 궁극적인 목표는 같습니다. 단순히 뼈를 맞추는 것이 아니라 본래 관절처럼 자연스러운 움직임과 기능을 회복하는 겁니다. 이를 위해 하지 정렬과 해부학적 구조, 그리고 인대 균형까지 모두 평가합니다. 저는 이런 환자 맞춤형 수술 방법과 연구 성과를 세계 인공관절 학회에서 발표하고 유럽 슬관절 학회지에도 게재했으며 지금도 실제 수술에 쓰고 있습니다. 특히 기억에 남는 사례로 60대 후반 남성 환자분이 계십니다. 퇴행성 관절염으로 고생하셨고 심한 오다리 변형이 있었는데 전통적인 방법으로는 인대 균형을 맞추기가 거의 불가능했습니다. 하지만 환자 맞춤형 로봇 수술로 보시는 것처럼 완전한 인대 균형을 구현했고 엑스레이를 보면 무릎 관절면이 지면과 발목에 정확히 평행했습니다. 그 결과 2주 만에 독립보행, 한 달째 일상 복귀하셨고 3개월째는 가벼운 조깅까지 가능했습니다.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건 세 가지입니다. 통증, 회복기간, 그리고 비용입니다. 먼저 통증은 개인차가 있지만 로봇 수술은 주변 조직 손상과 출혈이 적어서 일반 인공관절 수술보다 통증이 확실히 덜합니다. 회복은 보통 한 달에서 3달 정도가 주요 회복기인데 대부분 2에서 4주면 보행기나 지팡이 없이 걷고 가벼운 일상생활이 가능합니다. 이후에는 근력이 회복되면서 가벼운 운동도 할 수 있습니다. 비용은 많은 환자분들이 고민하시는데 로봇 수술은 추가 비용이 발생합니다. 하지만 평생 쓸 무릎의 기능과 수명을 생각하면 충분히 투자할 가치가 있습니다.
로봇은 수술의 완성도를 높여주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핵심은 그 도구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환자 맞춤형 정렬, 인대 균형, 환자의 기능 회복 전략은 모두 의사의 철학과 경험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로봇이 있느냐가 아니라 그 로봇을 얼마나 잘 활용할 수 있는 의사냐입니다. 병원을 고르실 때는 장비보다 이 의사가 로봇을 어떤 철학과 방식으로 활용하는가를 물어보시길 권합니다. 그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이고 제가 드리고 싶은 조언입니다.